안녕하세요. Auto Force Korean입니다. 최신 자동차 트렌드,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멋진 디자인의 한국 차량들을 소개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주제, 바로 2025년 형 대한민국 스포츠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2025년 한국 자동차 업계는 스포츠카 시장에서 정말 강력한 한 방을 준비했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는 물론 새로운 스타트업 브랜드들까지 이 시장에 뛰어들며 한국 스포츠카의 위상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성능, 기술력 면에서 이제는 유럽과 일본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오히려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먼저 현대자동차의 2025년 형 벨로스터 N세대를 소개합니다. 이번 모델은 풀 체인지가 적용되면서 더욱 날렵하고 공격적인 외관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전면부의 parametric 그릴과 얇아진 헤드램프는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은 약 320마력, 제로백은 4.9초. 가격은 한화로 약 4,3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은 5,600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기아에서도 2025년 형 스팅어 GTV 후속 모델, 코드명 JX5가 공개됐습니다. 후륜 기반의 스포츠 세단으로서 고성능을 강조하면서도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3.3리터 V6 twin 터보 엔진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결합해 400마력 이상을 뽑아냅니다. 스포츠 주행 모드에서의 반응성은 독일제 스포츠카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평가. 예상 가격은 기본형 기준 5,800만원, 고성능 GT 라인업은 약 7천만 원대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의 스포츠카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제네시스 X쿠페가 드디어 양산형으로 등장했습니다. 완전한 전기 스포츠카로 2025년형 모델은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약 550마력을 자랑합니다. 제로백은 3.4초, 주행거리는 약 480km까지 확보. 고급스러운 실내는 제네시스답게 정제된 감성과 기술이 공존하고 있으며 프리미엄 오디오와 디지털 클러스터, AR HUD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의 시작 가격은 약 9천만 원, 풀옵션 사양은 1억 2천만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신생 브랜드 오토젯 코리아에서도 2025년을 목표로 첫 스포츠카를 선보였습니다. 이 차량은 전기 기반으로 설계되었으며 가벼운 카본 섀시를 사용해 무게는 1.5톤 이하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출력은 480마력, 0에서 시속 100km는 단 3.8초. 가성비를 고려한 이 모델은 출시가 약 6,200만 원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midship 구조를 기반으로 설계된 만큼 주행 밸런스 또한 인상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형 수소 스포츠카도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현대는 N 브랜드를 통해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을 적용한 스포츠카 컨셉트를 공개했는데요. 이 차량은 아직 양산 일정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출력 500마력 이상, 수소 충전 1회로 약 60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격은 약 1억 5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며 첨단 친환경 기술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2025년 한국의 스포츠카 시장은 디자인, 성능, 친환경 기술 모두에서 눈부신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입 브랜드를 선호했던 소비자들도 이제는 국산 스포츠카를 다시 보기 시작했죠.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성능, 그리고 글로벌 트렌드를 반영한 기술력까지 2025년은 대한민국 스포츠카의 새로운 전성기가 시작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한국 자동차 소식과 리뷰, 비교 콘텐츠는 Auto Force Korean에서 계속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